이제 과정 자체가 불공정했다. 예를 들어서 뭐 여론조사를 하는 기관이 원래 알고 있던 뭐 성남시장 시절의 뭐 특정 회사다.
예.
또는 최근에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 여론조사를 하지 않고 당 차원에서 별도로 또 뭔가 조사를 했다.
네.
그 공식기구라는 것은 공관위에서 하는 걸 이야기하고 당 차원에서 했다는 것은 당에서 별도로 뭔가 여론조사를 해서 조작한 거 아니냐.
네. 네.
그래서 나 억울하게 희생되었다.
예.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자, 통상적으로 그렇게 안 한 정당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통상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았던 그 선거가 있었습니까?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수없이 많은 그 여론조사가 돕니다. 상록갑에서도 지난주에만 3번의 여론조사가 돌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3번의 여론조사가 들어오면 여론조사가 들어왔다고 지지자들이 계속 해서 문자를 보내요. 그리고 뭐 양문석 그 후보님 지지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그 다음에 이상한 그 이 용혜인 이름이 나오던데요. 이건 어떻게 됐나요? 이제 이런 막 그 이 문자들이 오거든요. 그럼 저희들이 이렇게 저렇게 그 추적을 해요. 근데 추적에 대해서 누구도 답을 해줄 수 없는 입장이고 누구도 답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론조사 기관에 전화를 해도 안 받거나 그 이야기를 하면 바로 전화를 끊어요. 자, 이런 상황에 있어서 아, 이거는 용혜인 이름이 들어갔으니까 용혜인 쪽이 여론조사를 돌렸나 보다. 또는 전체적인 흐름을 보니까 아, 이게 장성민 쪽에서 여론조사를 돌렸네. 뭐 이런 그 추측만 가능하지 누가 돌렸다고 딱 집어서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걸 이재명이 돌렸다. 이재명이 이 10년 전에 함께했던 여론조사 회사가 돌렸다. 그래서 이재명이 돌렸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추측들로 공격하는 게 그동안에 아주 습관화되고 상습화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해도 당에서 제대로 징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마음껏 입을 여는 거죠.
자, 오늘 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재명 당대표가 직접 기자들을 만나서 정량평가와 정성평가에 대해서 문제 있다고 하는데 공관위는 시스템에 의해서 한 것이다.
네. 네.
그리고 정성평가, 아까 말씀하셨던 주관식 평가와 관련해서는 국회의원들이 직접 당내에 있는 국회의원 평가한 점수에 0점도 정말 많았다.
예.
국회의원들끼리 평가한 것을 어떻게 공관위에서 또는 당 지도부가 이렇다 저렇다 할 수가 있느냐 라면서 항변을 했더라고요.
예.
그 약간 수세적 국면에서 이재명 당대표가 이 정도의 상황이면 직접 설명하지 않고서는 오해가 정말 확산되겠다라고 해서 좀 차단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이재명 당대표의 설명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저는 그 시적절했다고 봐요. 다면평가, 국회의원 간의 다면평가 문제를 던져졌을 때 과연 그들이 어떤 대답을 할까? 거기에 대한 질문만 똑 떼놓고 당신 탈당했는데 당신 그 10% 받았는데 20% 하유를 받았는데 국회의원 다면평가에서 당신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나오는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그 국회의원들이 잘못했다고 할 거 아니에요. 그게 맞는 거잖아요. 다면평가 자신에게 빵점을 준 사람이면 나머지 국회의원들이 나를 잘못 평가하고 있고 나를 뭘 씌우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그게 왜 이재명 탓이에요?
이재명 사당하다 뭐 이렇게 주장까지 하는데,
네. 그럼 도대체 이재명 사당한데 그럼 이재명 측근들 누가 지금 혜택 받고 누가 좋은 자리가 있고 누가 그 단수 공천 받았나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보수 언론들이 나서서 이재명 뭐 당대표가 문제가 많다, 사당화되었다, 공천 과정의 갈등을 스스로 조장했고 리더십 보이지 않았다, 이제 이런데 어저께 이제 놀라운 장면이 있습니다.
네. 예.
동작을인데요.
네.
이수진 의원이 본인이 원래 이제 하위 20%에 들거나 뭐 이렇게 되는 상황들이 있었는데 일단 컷오프가 되자마자 바로 탈당을 해버렸어요.
예. 네.
물론 탈당계를 제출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탈당 선언을 했습니다.
네. 네. 예.
자, 이 장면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분도 친명계였지 않나요?
처음에 이제 그분도 초심인가 뭐 거기에서 활동을 했었었죠.
예. 예.
그리고 끊임없이 이수진 의원에 대한 평가, 동작을의 이수진 의원의 평가가 부정적으로 당내에서 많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의원들 간에 있어서 또 상당히 불편한 기색들을 끊임없이 내세우는 그 이야기들을 본인도 듣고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위원이 아니고 국회의원들 말씀이죠.
예, 국회의원들의
당내에 있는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도 평가가 그다지 좋지 않았다.
예, 그런 내용이 계속 돌았었거든요.
예.
당 안에서. 그리고 뭐 제가 종종 만나는 국회의원들의 이야기 속에서도 그 여러 차례 등장했던 이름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수진 의원의 그 평가가 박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국회의원 다면 평가와 그다음에 지역구 내에 있어서의 평판 이런 부분들이 그 직결되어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국회의원 만족도 조사를 했단 말이에요. 국회의원 만족도 조사에서 상당히 성적이 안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국회의원 만족도 조사 내용이 그거잖아요. 예를 들면 이수진 의원이 지역구 활동을 잘했다고 생각합니까? 아주 잘했으면 잘했어, 못했으면 아주 못했어. 이 사점 척도로 물어봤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점수가 아주 안 좋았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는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인 자기 반성들이 없이 계속해서 이게 이재명의 사당하다 그러면서 이재명의 사당하면 사당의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수진이라는 사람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수박의 계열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그죠?
네.
수박의 계열에 들어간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평가를 받았으면 전체적으로 본인도 느끼는 그동안의 당에 대한 그 기여도나 그 다음에 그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에 대한 그 투쟁의 정도나 여러 가지 평가, 그 다음에 지역 그 주민들과 공약했던 데에 대한 공약 그 이행률이나 이러한 것들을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거고, 소통의 문제가 얼마만큼 있었던가, 지역 국민들하고 정말 함께 안고 뒹굴었는가, 안 그러면 그 여왕처럼 군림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평가를 해봐야죠.
근본적으로 저는 이재명 당대표가 사당화로 공천을 좌지우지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수진 의원의 탈당을 보면서 아, 친명 비명의 문제가 아니구나.
네. 네. 네.
친명하더라도 아닌 사람은 아웃시키구나. 이제 이런 느낌을 받아서 아, 그러면 오히려 시스템 공천 쪽에 가까운 거 아니냐라는 이재명 당대표의 설명이 더 설득력이 있다 이런 느낌을 이제 받았습니다.
네. 네.
자, 그런 상황에 좀 더 보태서 질문을 드리면 김부겸 전 총리, 정세균 전 총리가 야, 이재명 공천 잘못하고 있다.
네. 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초심으로 돌아가라.
네.
이렇게 이제 공개적으로 그 일종의 브리핑을 해버렸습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뭐 두 분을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관계도 상당히 깊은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제가 아쉬웠던 대목이 그 9월 22일 날, 지난해 9월 22일 날 체포동의안 가결이냐 부결이냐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을 처리할 때 그 직전에 많은 당원들이 그렇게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부결시켜라. 당대표를 검찰의 아가리에 넣는 건 아니다. 이제 이런 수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그날 수천 명, 수만 명이 여의도에서 집회를 했습니다. 그 집회의 성격이 뭐죠? 윤석열 검사 독재 타도하자가 아니에요. 민주당 지지자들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에게 부결시키라, 가결시키지 말라라고 호소하고 구걸하고 애원하는 자리였어요. 그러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애원을 했고, 그리고 가결되는 모습을 보면서 분노했던 그 장면들 기억 다 나실 겁니다. 그때 두 분은 뭐 하셨어요? 그때 두 분은 무슨 메시지를 내셨어요? 자, 두 번째, 이낙연 전 총리 탈당할 때, 탈당이 가셔야 될 때 두 분은 어떤 메시지를 내셨어요? 원로면, 그리고 전직 총리들이면 정말 당이 힘겹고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그 두 분이 그러한 역할을 하셨다면, 9월 20일 날 체포동의안과 관련해가지고 두 분이 메시지를 내셨다면, 그리고 탈당해서 분당하는 모습들에 대해서 두 분이 메시지를 제대로 내셨다면, 이번에 이 메시지도 원로로서 정당하고 타당한, 그리고 우려하는 목소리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위급할 때 침묵하시던 분들이 지금 와가지고 이런 메시지를 내는 게 타당하냐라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정보들과 흐름들을 보면 정세균 전 총리나 김부겸 전 총리가 총선 때 뭐 선대위원장을 맡는다 어떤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 우리 당의 대중적 인지도와 지지도를 가지고 있는 두 분이 움직여주면 총선에 유리한 그림이 그려질 거라고 봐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 있어서 이런 그 공천 과정을 생전 처음 보는 것처럼 이제까지는 없었던 일을 쳐다보는 것처럼 이렇게 정색하고 이야기할 것은 아니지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